단일 리그 체제인 KBO 리그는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특이한 점이라면 트레이드에 대한 인식입니다. 복수의 리그를 운영하고 있는 일본이나 미국의 경우에는 다른 리그로 선수를 보내면 시즌 중에 만날 일이 드물기 때문에 일종의 부메랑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별로 없는데요. KBO 리그에서는 선수를 다른 팀으로 보낼 경우 그 선수와 자주 적으로 만나게 되고 해당 선수의 활약 여부에 따라서는 팬들의 희비가 정말 크게 요동칩니다. 내보낸 선수가 우리 팀을 상대로 잘하면 아주 난리가 나는 거죠. 특히 선수가 FA 자격을 얻어서 비교적 선수의 의지를 통해서 팀을 옮기는 것보다 팀의 의중이 절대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트레이드 혹은 FA 보상 선수로서의 이적, 이런 경우는 더 민감합니다. 데려온 선수의 활약 여부가 더 중요할 텐데 이와 상관없이 내보낸 선수가 잘하면 저렇게 잘하는 선수 내보낼 수 있냐? 정말 선수 보는 눈 없다. 이런 식으로 여론이 형성되고 구단은 욕이란 욕은 다 먹는 거죠. 물론 선수를 내보내는 구단의 결정에 대해서 평가가 반드시 뒤따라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데려온 선수가 잘하는 것이지 내보낸 선수가 얼마나 잘하는지는 아닐 텐데 희한하게도 내보낸 선수의 활약에 조금은 더 관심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2020년 이후 롯데에서 트레이드를 통해서 다른 팀으로 이적한 선수가 우리를 상대로 얼마나 좋은 성적을 기록했는지 정리해봤습니다. 표를 보시면 선수 면면이 모두 정이 많이 든 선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병우, 박시영, 신본기, 김준태, 오윤석, 최하늘까지 총 6명입니다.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전병우는 키움에서 내야 유틸리티 자원으로 쏠쏠한 활약을 하면서 자리를 나름 잡은 상태인데 이적한 이후 3시즌 동안 롯데를 상대로는 좋은 활약을 하지 못했습니다. 반면 박시영은 2시즌 동안 롯데를 상대로 8경기 8.2이닝에 평균 자책점 1.04에 짠물 피칭을 했거든요. 박시영은 KT에서 2시즌 동안 총 60.2이닝, 평균 자책점 2.97의 성적을 기록했는데 유독 롯데를 상대로 훨씬 더 잘했습니다. 다음은 신본기입니다. FA 자격을 얻은 상태로 현재는 소속팀이 없는데요. KT에서는 유틸리티 내야수로서 좋은 활약을 했지만 롯데를 상대로는 그렇게 인상적이지 못했습니다. 이번엔 김준태인데 이적 후 롯데를 상대로 2할도 되지 않는 타율과 0.4가 되지 않는 OPS로 롯데만 만나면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오윤석은 그나마 롯데를 상대로 잘했는데요. 이적 첫 해에는 2할도 안 되는 타율이었던 것이 이번 시즌에는 상당히 잘 쳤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가장 어린 최하늘입니다. 이적한 첫 해인 이번 시즌 롯데와 두 경기를 치렀는데 결과는 영 좋지 않았습니다. 전반적으로 박시영을 제외하고는 친정팀인 롯데를 상대로 대부분이 신통치 못한 성적을 기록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종합해보면 이렇습니다. 이번 겨울 트레이드는 아니지만 FA 보상 선수로 김유영과 안중열이 각각 LG와 NC로 팀을 옮겼기 때문에 역시나 이들이 롯데의 부메랑으로 돌아올지에 대해서 관심 혹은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앞서 살펴본 6명의 전례를 보면 부메랑을 심각하게 고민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김유영과 안중열은 1군에서 자리 잡는 것이 급선무인 선수들이기 때문에 부메랑이 되어서 우리를 힘들게 할 것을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새롭게 우리 팀에 온 선수들이 잘하기를 응원하는 것이 어떨까요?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